그러면 우선 제가 가지고 있는 다섯 마리를 박사님께 보내드릴게요.
알았다. 뭐부터 보내줄까? 생각해놓은 거 있니?
글쎄요.
아이, 아, 여기서 오늘의 한마디. 질뻑이. 항상 질뻑대지만 귀여운 질뻑이.
재밌다. 역시 오 박사님이셔.
아, 질뻑이 오랜만이야.
까부까부 까부까부. 내일 점심때까지 돌아오지 않으면 이 여자애 저 세상으로 보내도 좋으냐고 묻고 있네. 어.
내가 왜 저 세상으로 가야 하는데? 난 저 세상 가기 싫어. 내가 대신 갔다 올게.
제발 날 믿어줘. 부탁이야. 미안해. 금방 올게. 야, 꼬부기단! 왜 이슬이를 죽이려고 하는 거야? 약속한 대로 이렇게 돌아왔잖아!
웬 헛소리? 어? 아니,
이슬아, 너 설마 귀신은 아니지?
팔팔하게 살아있다고.
넌 감쪽같이 속은 거야.
꼬부기단은 장난은 쳐도 나쁜 짓은 저지르지 않는데.
뭐야?
피카츄, 피카츄. 저 꼬부기 우릴 쫓아오고 있어.
까부
나하고 같이 갈래, 꼬부기?
까부 까부 까부
까부! 잘 부탁해, 꼬부기.
까부.
꼬부기, 너도 잡았다!
피카츄! 이런 것도 잡았다고 해야 하나?
아이, 뭘 쫀쫀하게 그런 걸 신경 쓰냐?
맞는 말씀, 맞는 말씀. 꼬부기까지 친구로 만들다니 잘했다, 친구. 앞으로도 화이팅!
여경 누나, 우승을 축하해요.
아, 고맙다. 앞으로 소방 그랑프리 우승자라는 이름에 부끄럽지 않은 훌륭한 소방관이 될 거야.
꼬부기, 앞으로 열심히 해.
지켜볼게. 내가 내가
까부 까부.
지코!
까부 까부. 까부 까부 까부.
기사기사. 잘가, 꼬부기!
건강해야 돼.
내가 내가!
꼬부기! 너랑 난 이 세상 끝까지 친구야!
까부 까부.
이상해 씨만 있으면 이 마을은 끄떡없어요.
지우군, 이상해 씨를 가고 싶다고 했지?
네, 무지무지요.
그렇게 가고 싶다면 데리고 가도 좋아.
네?
이상해 씨는 여기 있는 약한 포켓몬들을 지켜주기 위해 자기 희생하고 있어. 하지만 이대로 있으면 우물안 개구리. 앞으로도 계속 여기 있으면 조금 더 성장하지 않고 등에 있는 식물도 크지 않을 거야. 그러니까 이상해 씨를 더 넓은 세계로 데리고 나가줬으면 좋겠어.
이상해 씨가 없으면 이 마을은 어떡하고요?
그건 안 돼요, 연두 누나.
물론 이상해 씨는 여러 가지로 우리를 도와주고 있지만 다른 포켓몬들도 언제까지 여기서 이러고 있을 순 없잖아. 치료가 끝나서 이미 다 나은 포켓몬도 있지만 그런데 여기 있으면 싸우지 않아도 되니까 바깥 세계로 나가려고 하지 않아.
두번.
여기서 기운을 차리면 다들 자신을 필요로 하는 곳으로 돌아갔으면 해. 여기 있는 포켓몬들은 앞으로 더 많이 성장해야 되거든. 물론 상처 입은 포켓몬이 찾아오면 정성껏 치료를 해주겠지만 어쨌든 치료가 끝나면 자신을 원하는 대로 돌아갔으면 좋겠어. 그게 바로 내 바람이야.
연두 누나.
그러니까 이상해 씨는 네가 데려가줬으면 좋겠어. 여기서 우리를 지켜주는 건 진정한 포켓몬이 할 일이 아니야. 이상해 씨도 더 많이 성장하지 않으면 안 되잖아. 여기서 우리만을 지켜주기에 너무나 아깝거든. 자, 지옥은 부탁해.
정 그렇다면야.
어?
뭐라는데요?
자기를 데려가는 건 환영하지만 시합을 해서 이긴 다음에 데려가라는데 <laughs> 어때?
좋아! 한번 덤벼볼래? 야, 헤라크로스! 다치지 않았니? 저 녀석 피카츄랑 이상해 씨한테 고맙다고 인사하려나 봐.
아니야, 이상해 씨 꿀 빨아먹으려고 하는 것뿐이야. 아니, 저 녀석 혹시 식충이 포켓몬이 아닐까?
역시 벌레는 벌레일 뿐이야.
헤라크라! 헤라크라! 지우의 헤라크로스란다.
이상해 씨만 없으면 포켓몬들이 다시 싸우지 뭐야.
그런데 이상한 일이 있다. 이상해 씨만 있으면 갑자기 싸움이 그치지 뭐냐. 그만큼 모두 이상해 씨를 존경한다는 뜻이겠지만.
와, 이상해 씨, 네가 나보다 낫다.
지우야, 그래서 부탁이 있는데 기왕지사 이렇게 된 건 이상해 씨를 나한테 맡겨주지 않겠니?
네? 어, 지우야.
내가
어떡할래?
어, 어.
포켓몬들을 사이좋게 만들 수 있는 건 이상해 씨밖에 없을 것 같아. 지우야 부탁한다.
어, 이상해 씨, 넌 어떻게 하고 싶어? 그래? 알았어. 이상해 씨도 오 박사님 연구소에 정이 들었나 봐요. 오 박사님, 그럼 잘 부탁할게요.
잘 생각했다.
지우야 고마워.
이상해 씨, 건강해라.
이 치코리타는 상대가 자기보다 훨씬 강하다는 걸 알면서도 끝까지 싸움을 포기하지 않는 걸로 유명해. 우리 마을에선 지기 싫어하는 치코리타라는 별명을 붙여질 정도지.
그래서 이렇게 많이 다치는 거고요.
언제나 상처 입고 쓰러질 때까지 싸우는 거야. 이만저만은 고집불통이 아니지.
지기 싫어하고 고집불통 치코리타라.
여긴가? 어딨어? 내 말 들려? 나야, 나, 지우야! 어딨어, 베이?
왜, 왜,
아, 베이리프! 그래, 역시 넌 줄 알았어. 나 보고 싶어 살짝 새치기 온 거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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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그래, 그래, 오랜만이야. 나도 얼마나 보고 싶었다고. 어, 아, 베이리프! 음, 알았어, 알았다니까.
기습 공격이야. 방심했기 때문이야. 절벽에 부딪힌다.
의자몽! 의자몽, 괜찮겠어? 돌아와, 리자몽! 나무킹 지금이다! 잘한다, 나무킹! 솔라빔을 쏘!
버터플, 이제 가는 거야?
바다를 건너가서 자손을 남겨야 하잖아.
많이 보고 싶을 거야.
지호야.
알고 있다고. 이 녀석 무지무지 좋은 녀석이야. 잘 부탁해.
예쁜 아기 많이 많이 낳아라.
자, 이제 그만 가봐야지.
울지 마. 다른 포켓몬들한테 얘기해둘게. 사랑하는 짝을 만나 여행을 떠났다고. 가봐, 널 부르고 있잖아.
버터플!
잘 좋게 지내.
이바유.
버터플! 건강해야 돼! 안녕, 버터플! 안녕!
피카츄.
너하고 끝이야.
진철아! 또 특별훈련 시키려는 건 아니겠지?
이제 그런 걱정할 필요 없어.
뭐, 뭐?
난 다른 불꽃 포켓몬을 잡을 테니까.
아, 아, 어, 불꽃숭이를 버릴 거야?
불꽃송이랑 같이 강해지고 싶다고 했잖아.
지금까지 노력한 게 헛수고로 끝나도 좋아?
불꽃숭이, 이리 와!
지우야.
앞으로는 나랑 같이 강해지는 거야.
마부 마부.
불꽃송이를 포기하고 냉정하게 이별을 고하는 진짜. 그리고 그런 불꽃송이한테 함께 강해지자고 손을 내미는 지우. 선택의 기로에 선 불꽃송이는 과연 자신의 미래를 위해서 어떤 결정을 내릴 것인가?
나랑 같이 가겠니?
마부 마부.
불꽃송이, 난 최선을 다하는 네가 좋아. 앞으로는 나랑 같이 최선을 다하자.
반상의 커플이군. 한심한 녀석들.
너 그런 말 할 자격 없어.
빛나야, 그만해. 불꽃송이가 얼마나 강한지 내가 똑똑히 보여줄 테니까. 불꽃송이, 그렇게 할 거지?
야, 우리 피카츄가 지다니. 아직 고생 많이 한 초염몽이 남아있다.
그래, 꼬마 녀석 파이팅!
음, 됐다 됐어. 우리 초염몽이 나왔어. 우리 팔자와 똑같은 초염몽 힘내라.
다녀오랄 거야.
조용요.
이대로 끝이야?
조염몽 안 돼. 제발 불굴의 투지를 보여줘. 우린 네 오기와 끈기를 보고 아무리 쓰러져도 다시 일어서고 있다. 맞아.
아, 초염몽이 이겨서 얼마나 다행인지.
저녁 먹은 돈마다 열심히 하자.
팔 물건을 우리가 전부 먹었네.
물건 당장 보충해서.
내일 샵에서
한 거야.
돈 많이 벌어서 행복하자. 어?
아, 박사님, 그럼 전 포켓몬 없이 여행을 떠나야 하나요?
마지막으로 한 마리가 있긴 한데 남아있는 그 포켓몬한텐 살짝 문제가 있어서 말이야.
아, 그 녀석을 주세요. 괜찮아요. 오늘 늦게 온 저한테도 문제가 있으니까요.
뭐 그렇다면
어? 아, 피카츄, 내가 싫어? 어, 그래도 난 네가 좋아. 어쨌든 난 너랑 친해지고 싶어. 아, 이거 풀어줄게. 자, 그럼 악수. 어, 아, 이거 어쩌지?
피카츄라는 포켓몬이란다.
와, 귀엽다. 박사님, 완전 최고예요.
마음에 드니?
당연하죠. 반가워, 난 지우야. 피카츄 앞으로 잘 부탁해. 어?
피카츄의 별명은 전기쥐. 낯을 가리고 사람을 잘 안 따라서 함부로 만졌다간 그렇게 된단다.
이 정도는 끄떡 없어요.
난 처음부터 파이리를 갖고 싶었는데 오 박사님께서 다른 애를 주는 바람에 얼마나 억울했는지 몰라. 길을 헤맨 게 더 잘 됐잖아. 파이린 저 바위 위에서 누군가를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데.
그렇다면 벌써 주인이 있다는 뜻이 되나?
글쎄 그것까진 잘 모르겠어.
어쨌든 누가 데리러 올 건가 봐. 그럼 파이리 치는 파이리 주인한테 맡기자.
빨리 주인이 왔으면 좋겠다.
그래. 파이리 주인이 찾아왔을까? 혹시 주인을 잘못 만나서 버림받은 건 아닐까?
버림을 받았다면 그렇게까지 기다릴 리가 있겠어?
하긴 그렇겠지. 틀림없이 근처에 트레이너가 있었을 거야.
뭐라고? 이 정도는 돼야지.
우와, 굉장하다.
과연 나이기야.
그렇게 잘난 나에게가 왜 파일은 없을까?
물론 가지고 있었지. 하지만 내 파이린 약해 빠져서 말이야. 멍청한 상대를 만나도 벌벌 떨기만 하고 꼼짝 못하지 뭐야.
잘난 척 되게 하네.
근데 그 약해 빠진 파일은 어떻게 했냐?
아, 고개에다 버려두고 왔지. 멍청한 녀석이야. 버려도 버려도 자꾸 따라온다니까. 근데 거기서 기다리면 데리러 간다고 했더니 그때야 겨우 포기하지 뭐냐. 그래도 꼬리를 살랑살랑 흔들며 믿는다니까. <laughs>
아까 그 파이리 저 녀석이 버린 거구나.
그것도 모르고 목이 빠지게 기다리고 있다니.
어, 몽아.
아직 고개에서 꼬리를 흔들고 있겠지?
너무 흔들어서 꼬리에 불꽃이 꺼졌을지도 몰라.
볼만하겠군.
데리러 가!
뭐?
파이리는 아직 고개에서 기다리고 있다. 지금 당장 데리러 가라고!
이, 이 녀석은 또 뭐야?
이 파이리한테 데리러 간다고 약속했잖아. 한번 그렇게 약속하면 그 파이리 죽을 때까지 널 기다리고 있을 거야.
웬 참견? 너하고 무슨 상관이 있어?
큰일 났어. 꼬리에 불꽃이 꺼질 것 같아.
빨리 데려가야겠다.
꼬리에 불꽃이 나한테 맡겨.
정신 차려. 기운을 내야 돼, 파이리.
파이리, 이제 우리랑 같이 가자. 아무리 기다려도 나에겐지 뭔지 하는 녀석은 오지 않아.
오, 파이리. 제법 강해졌다고 하더군.
나에게 왜 왔어?
지금에 와서 뭐하러 왔지?
물론 약속한 대로 파이리를 데리러 왔지.
뭐?
파이리.
아, 너나! 아! 어! 감히 날 한꺼번에 날려버릴 테다!
지호야, 이젠 네가 잡아. 파이리에겐 주인이 없어.
그치만 파이리를 구해준 사람은 내가 아닌데 괜찮겠어?
그래. 꼬리에 있는 불꽃을 지켜준 건 너니까. 너라면 좋은 포켓몬으로 키울 수 있을 거야.
고마워. 들어와, 파이리. 넌 내 거야.
또 한 마리 친구가 늘었구나.
어?
방녀 위에서 마사지 해주는 게 좋겠어. 손이 꽁꽁 얼었잖아.
괜찮아. 리자몽이 나올 수만 있다면 난 어떤 일이라도 할 거야. 리자몽, 나 말이지. 트레이너로선 아직 한참 멀었어. 넌 약한 포켓몬은 상대도 하지 않잖아. 그래서 내 수준이 너무 낮기 때문에 상대하기 싫은 걸 거야. 그건 나도 알고 있어. 하지만 언젠가 너랑 파트너가 돼서 신나게 싸우는 게 내 꿈이야. 너랑 함께 싸우고 <laughs> 그리고 반드시 이기는 거야. 깨비 드릴조 녀석. 어쩜 또 공격해올지도 모르겠어. 비전투, 넌 당분간 이 숲에 살면서 네 소중한 친구들을 지켜줘야겠다. 심부름이 끝나면 곧바로 돌아와서 데려갈게. 비전투, 잘 있어!
메가 메가!